네, 안녕하세요. 겜상무입니다. 오늘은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에서 초심자부터 숙련자 레벨까지 올타임 사기템인 무쥬라의 가면을 얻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젤다야숨이 완전 처음이시면 다른 거보다 이 아이템을 얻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원래 숙련자이시지만 오랜만에 진행하셔서 헷갈리시는 분들도 저를 따라와 주세요. 얻는 법은 매우 간단해서 페러세일만 얻고 나면 거의 일 분 만에 얻을 수 있지만 무쥬라의 가면은 디엘씨 시련의 패자를 구매하셔야 필드에 등장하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무쥬라의 가면이 왜 사기템이냐면 몹들이 링크를 적으로 인식하지 않고 선공을 안하는 가면입니다. 벌써부터 엄청나게 사기템이죠. 그런데 모든 몬스터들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보코블린, 모리블린, 리잘포스들에게 어그로가 끌리지 않습니다. 필드에서 가장 자주 마주치는 몬스터들이기도 하고 리잘포스 같은 경우에는 물속에서 물총을 찍찍 쏴대면 진짜 성가실 때가 많기 때문에 초반에는 물론이고 나중에도 쓰임새가 많고요. 마스터 모드라고 한다면은 거의 필수템이라고 봐야 합니다. 게다가 필드 최강 몬스터인 라이넬에게도 이 효과가 먹히는데 삼십 초 정도가 지나면 어그로가 풀리기는 합니다. 그래도 초심자분들에게 공포의 대상인 라이넬에게서 삼십 초나 시간을 번다는 것은 엄청난 거거든요. 어쨌든 설명은 이쯤 하고 바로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러세일을 얻으셨다면 시작의 탑에서 시작합니다. 여기는 페러세일을 얻었다면 무조건 찍혀있을 거예요. 이쪽에서 북쪽을 보시면 코모로 주둔지 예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 벽에 바닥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페러세일을 타고 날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근데 만약에 지도를 여셨는데 이 화면과 다르게 글씨가 적혀져 있지 않다면 아직 근처에 가보시지 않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냥 이 지도 모양을 보고 별표나 마커를 찍고 날아가시면 돼요. 이쪽에 서서 알 쓰리 버튼, 그러니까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을 눌러주시면 망원경처럼 되고 저 멀리 유적지 같은 폐허 건물이 보이죠? 저쪽으로 단순히 패러세일을 타고 날아가면 되고, 날아갈 때 체력도 모자랄 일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지만 낮에는 젤리 같은 약한 애들이 나오고 밤에는 조금 성가신 애들이 나오니까 가능하면 낮에 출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노인이 앉아있던 모닥불 같은 데서 시간 때우기를 누르셔서 아침이나 점심을 누르시면 시간을 돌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패러세일을 타고 날아오면 말랑말랑한 애들 세 마리가 나오는데 쉽게 처리가 가능하실 겁니다. 젤리로 변한 건 챙겨주시고 바닥에 잘 찾아보시면 상자가 이렇게 묻혀 있습니다. 여기서 시커스톤을 자석으로 켜고 위로 들어주시면 튀어나옵니다. 그럼 이게 바로 무쥬라의 가면.
설명을 보면 일부 몬스터들에게 잘 들키지 않게 된다 라고 써있죠? 하지만 쉽게 손에 넣을 수 있는 레어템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디엘씨 구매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 여기에 오셨는데 상자가 없으면 디엘씨 적용이 안 되어 있거나 이미 얻으신 거니까요. 타이틀 메뉴에서 추가 컨텐츠 구입 완료가 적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효과를 테스트하러 가보겠습니다. 보코블린 앞으로 와보시면 보코블린이 링크를 인식은 하는데 선공은 안하고 기웃기웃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기를 꺼내도 별 반응을 안 하다가 먼저 때리면 이렇게 반격을 하고 이미 어그로가 한번 끌리고 나서는 주변 몬스터들까지 함께 덤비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여차하면 그냥 세이브를 해버리고 껐다 켜시면 다시 어그로가 풀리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초반 사기템인 무쥬라의 가면을 얻어봤는데요. 디엘씨를 구매하시면 총 여덟 종의 숨겨진 아이템이 등장해요. 그 중에는 무쥬라의 가면처럼 아주 효과적인 아이템도 있고 그냥 패션용 의상들도 있는데 워프만 타면 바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서 그것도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페러세일을 얻으셨다는 것은 시작의 대지에 있는 네 개의 사당을 클리어하신 거기 때문에 시작의 탑 바로 밑에 있는 자바시프의 사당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워프를 해주세요. 아마 여기는 가디언을 처음 만나셔서 당황을 하셨을 그 위치입니다. 어쨌든 워프를 하고 오셔서 정면 쪽에 보면 아주 가까운 곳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상자가 있습니다. 이걸 단순히 열면 그것의 셔츠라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디엘씨 구매 특전인데 방어력도 그냥 일이라서 그냥 패션용으로 입는 옷입니다. 고인물들도 평소에 많이 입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초반 사기템인 무쥬라의 가면과 워프만으로 간단하게 얻을 수 있는 의상을 얻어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시작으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프로젝트 영상들을 연속으로 업로드할 생각인데요. 오늘 얻은 무쥬라의 가면 외에도 초반에 무기 얻는 법, 방어구 얻는 법, 좋은 말을 얻는 법, 디엘씨템 얻는 법 등등 재밌는 젤다 영상이나 쇼츠도 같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젤다의 전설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은 이천십칠 년 닌텐도 스위치 론칭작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진짜 대단한 작품으로 평가를 받는데요. 저는 지금도 솔직히 한 번씩 플레이할 정도로 진짜 저한테 최애 게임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젤다의 전설 전 시리즈를 보유하게 됐을 정도예요. 원래는 파이널 판타지를 엄청 좋아했는데 이제는 젤다의 전설로 인정할 수밖에 없겠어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바로 젤다의 전설 영상이었는데 이번에 스위치투가 발매되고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프레임도 엄청 좋아지고 그래픽도 좋아져서 당연히 다시 잡게 되었습니다. 스위치투 타이틀이 나오는 중간중간에 플레이하면서 한 번 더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길 예정인데 여러분들과 젤다의 전설 이야기 할 생각에 벌써부터 좀 들뜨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을 만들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겜상무였습니다.